야, 뮤츠다. 잡아요. 갑니다. 와. <clears throat> 와, 멋있다. 야, 짱이다. 뮤츠라니. 잡는다. 뮤츠가 나타났다. 오. 오. 뮤츠는 에스퍼 포켓몬. V 브레이, 브레이커 있나? 써! 써, 써, 써. 아, 왜, 먼저 움직인다. 와. 우와! 짱세! 야, 이거 이길 수 있을까? 와, 체력 안 주는 거 봐. 미쳤다. 야, 이거 잡을 수 있을까? 아, 쎄한데? 한 번만 피해줄래, 폭스라? 야, 믿을 건 폭스리밖에 없어. 아, 너무 아파, 근데. 와, 진짜 쎄. 딱 한 번만 피해줘야 돼. 한 번만 피해줘. 너무 세다. 진짜 세다. 어떡하지? <clears throat> 아, 그것 좀 그만 써. 살려줘. 아, 폭스리가 먼저 움직이지도 않으니까. 와, 이거 못 이기겠는데? 일단 아그아그존 한번 써보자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 안 맞춰줘. 아, 안 돼! 야, 폭스리 처음 쓰러졌다. 와, 미치겠는데? 야, 못 이기겠다. <laughs> 못 이기겠다. 야, 우리 폭스리가 쓰러지면 이건 답이 없는데? 오케이, 나간다. 와, 진짜 세다. 진짜 세다. 갑니다. 제발. 다시 도전, 다시 도전. 음, 음, 음. 꼭 잡는다. 능력이 올라갔대. 능력이 올라갔으면은 아그아그존 갑니다. 망각술? 뭐지?
와, 그 와중에 더 빠른 거 보소. 이거 한 번도 안 써봤는데 speed up 쓴다. 빨라져라! 그렇지. 와, 와, 아파. 와, 아파. 정말 아파. 제가 딴 것 좀 공격 안 하고 딴 것 좀 잠깐 해줄래? 제발. 사이코키네시스 좀 쓰지 말아줄래? 몇 번 쓰는 거야, 사이코키네시스? 이거 뭐, 이거 쓸 동안 체력, 이거 버틴다. 어쩔 수 없다. 고급 상처, 아, 안 돼, 안 돼. <clears throat> 버텨, 버텨. 일단 사이코키네시스를 다 빼자. 아, 울지마, <laughs> 울지마. 쟤 지금 두 번 썼거든요? 한 열 번 쓰겠지? 열 번 쓰면은 딴 거 쓸 거야. 그때 노리자. 어, 한 번만 피해줄래? 독서를 한 번만. 아, 근데 지금 그렇게 하면은 또 시간이 안 되는데? 시간이 안 돼, 시간이. 못 잡아. 일단 필살기 써. 와, 체력. 와, 어, 버텼다, 버텼다. 어, 어떡하지? 어떡하지, 어떡하지? 오, 정말 강하다. 어, 딴 거 해줬다. 근데 회복을 하네. 와, 회복하는 거 봐. 미쳤어, 미쳤어.
제발. <clears throat> 쟤 다 썼나? 다섯 번 썼는데? 다섯 번밖에 못 쓰나? 빨리, 빨리. 아그아그존. 아니, 왜 이렇게 효과가 별로야? 아그아그존이. 굉장했는데도 저 정도라는 거야? 말이 돼, 이게? 와, 사기네. 와, 풀피 됐어. 일 분 안에 잡아야 돼, 일 분 안에. 와, 요만큼 달아. 와, 방어 올라가는 거 봐. 아, 방어가 지금, 아, 오십구, 오십구, 제발, 제발, 제발. 목소라 힘 좀 내. 지금, 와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피했어, 나이스. 아, 지금 피해도 지금, 피해도 효과가, 없- 피해도 안 돼. 와. 와, 못 잡겠어. 못 잡겠다. 와. 저장을 하고 갑니다. 뮤츠. 이기기만 하면 돼. 뮤츠가 나타났다. 긴장되는구만. 빠르게 아그아그존, 제발. 와, 쟤가 더 빨라, 그래도. 왜 이렇게 빨라? 능력치 한번 봐야겠다. 레벨, 레벨이 지금 그래도, 그렇지. 목소리가 훨씬 높은데. 망각술만 쓰네? <clears throat> 저, 저 치사하게 특수방어 올리는 거 보세요. 저 치사한 놈. 이러다 또 회복도 하겠지? 아, 이게 진짜 아팠는데? 별로 안 아, 버틸 수 있지? 그렇지, 그렇지.
와, 이래도 좀 힘들어, 심지어. 뮤츠가 진짜 세구나. 와, 회복하는 거 봐. 저, 저놈 저거 하는 거 봐라. 와, 회복도 많이 됐어. 좋았어! 급소! 급소! 나이스! 급소 맞춘 거 아니야? 그렇지! 나이스! 좋았어. 와, 드디어 전, 드디어 잡는다. 자, 뮤츠를 잡을 수 있는 찬스. 먼저, 얘가 뛰어다니니까 못 뛰어다니게 해야 되는데 기다려봐요. 자, 지금이다. 요거를 던져. 그리고 가방에서 그냥 나나열매 쓸걸. 마스터볼을 사용. <clears throat> 갑니다. 그냥 대충, 어, 뭐야, 왜 움직여? 가만히 있어봐. 나, 너 못 맞추면, 아, 뭐야. 오, 뭐야! 무조건 맞는다. 어? 그치? 무조건 만든구나, 거기다가. <clears throat> 열매 괜히 썼어. 맞추는 거는 안 맞으면은 <laughs> 몰라가지고. 안 맞을까봐. 아무튼 잡았다! <clears throat> 뮤츠! 어, 유전 포켓몬, 뮤의 유전자와 거의 같다. 하지만 크기도 성격도 무서울 정도로 다르다. 움직임을 본다. 그만둔다. 와, 잡았어. 와, 말도 안 돼. 드디어 잡았어. 애썼다. 자, 이거, 이거 먹어. <clears throat> 내 체력 어떻지, 지금? 응, 회복 좀 해줘야지. 한번 볼까? 자, 뮤츠 한번 볼게요. 여기 있다. 상태, 상태. <clears throat> 신중한 성격, 능력치, 사이코키네시스, 에이치피 회복, 망가스, 스피드스타. 아, 이렇게 썼구나. 야, 이게 진짜 아프던데. 씨피가 사천칠백밖에 안 돼? 폭스리가 지금 칠천팔백인데 어마어마했구만. 갑시다.